한 명 누구임? 아, 70 누가 까먹음?
나요?
아, 봐줌. 290이라 봐줌.
아니? 알아서
어라? 저 친 사람 뭐라 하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 신 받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어, 1등이다. <laughs>
아, 어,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얍. 오, 떴다!
오,
<gasps>
지금은 메인이지. 다른 게 메인이지.
근데 근들갑이 먹혔어.
준비해서 빨리, 빨리 갑시다. 우리 어차피 쿨이
바로 가자.
한번 누르고 오실래요?
누르고 눌러.
아, 바로 가야지.
어? 이거 바로 가야지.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지. 와우.
오랩 되면은 치킨 쏜대요, 맹영이.
감사합니다. 아.
응.